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번 한 주간 D six 주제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만나의 축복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문구를 꼭 마음에 품길 바라겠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 살아갈 때 주님은 만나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족한 은혜를 주신다. 어, 여러분, 이 진리 꼭 마음에 품고 광야 같을 때, 결핍 있을 때 만나의 축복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 바라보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그 약속이죠. 자, 보세요. 아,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가 그 내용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하십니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그 목마름이 채워질 뿐만 아니라 차고 넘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나의 축복이죠. 아, 근데 그 축복이 뭡니까? 그 생수의 강이 무엇입니까? 그게 성령님이라고 합니다. 삼십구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주님의 공급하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데, 우리 주님의 공급하심은 물질적인 공급하심을 뛰어넘는 영적인 공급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게 오늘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칠 것이다. 흘러날 것이다. 아, 해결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어떤 해결입니까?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아, 이 축복, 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축복은, 근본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영적인 축복이죠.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을 보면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하늘의 신령한 복이다. 영적인 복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공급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떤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뛰어넘어서 영적인 필요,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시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듯 차고 넘치는 그런 영적인 만족을 누리게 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진정한 공급자이신 하나님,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이 사실을 오늘 마음 가운데 꼭 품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공급자는 우리 주님이신 것이죠. 물질적인 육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본질적인 필요, 영적인 필요, 하늘의 신령한 축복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분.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만족이 있어도 우리 영혼이 날마다 근심하고 뼈가 마를 정도로, 뼈가 녹을 정도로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있으면 그 삶에 어떤 여러분 안식과 평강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원한 진, 영혼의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된다. 예. 그러니 이, 그런 차원에서 진정한 축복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축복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자. 아, 그 진리의 말씀을 오늘 마음 가운데 깊이 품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의 포인트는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는 것입니다. 자, 언제 하셨죠? 삼십칠 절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명절은 어떤 명절이죠? 요한복음 칠 장, 이게 칠 장 말씀인데 칠 장 이 절을 보면 초막절입니다. 그 초막절의 끝날, 초막절은 칠 일 동안 진행이 됐는데 그 끝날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줄 거야. 예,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뛰어넘어서 영혼의 만족까지 주는 복을 줄 거야. 성령을 보내줄 거야. 성령으로 채워줄 거야. 말씀하시는데 언제 하셨다고요? 초막절에. 자, 이 초막절의 의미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좀 정보적인 차원에서 그 유대인의 삼 대 명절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아, 유대인의 삼 대, 삼 대 명절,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 아, 먼저는 유월절이죠. 유월절은 언제입니까? 언제를 기념하는 것이죠? 출애굽하는 것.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출애굽한, 아, 그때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산월, 아빕월이 유월절이다. 그 오늘날 태양력으로 치면 한 사월 달쯤이 이제 유월절인 것입니다. 유월절이 일 대 명절이고 이 대 명절은 뭐냐? 아, 초실절이라고 있습니다. 초실절. 다른 말로 칠칠절이라고도 해요. 왜냐하면 이 유월절로부터 사십구 일이 지나고 난 이후가 <clears throat> 초실절입니다. 이 초실절은 왜 초실절이냐? 아, 첫 열매가 맺혀지는 때입니다. 첫 열매가. 그래서 초실절이라고 하고, 근데 왜 칠칠절, 이게 왜 칠칠절이냐? 유월절로부터 사십구 일이 지난 때이고, 예, 그래서 이때를 우리는 또, 어, 오늘날로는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맥추 감사헌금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초실절입니다. 근데 이때가 또 공교롭게 또 오순절이기도 합니다. 오십 일째 되는 때 성령께서 임재하시잖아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초실, 예, 이제 첫 열매가 맺혀진 것입니다. 다 연결이 되죠. 이게 이제 유대인 이스라엘의 이 대 명절이고 유월절, 초실절, 마지막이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도 하고요. 아, 그리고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초막절은 어떤 때인가? 아, 초실절은 첫 열매를 거두는 때이고 초막절은 마지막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는 대추수의 때입니다. 네. 그래서 아, 이 수장절이라고도 하고요. 오늘날로 치면 이게 이제 추수감사절입니다. 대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드리는 감사. 그게 이 초막절인 것이죠. 근데 이 초막절을 이 장막절로 부르기도 합니다. 왜 장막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장막 생활을 했던 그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주님께서는 풍성하게 추수의 기쁨을 주셨다. 공급하셨다. 이게 여러분 공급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근데 풍성하게 어떤, 어떤 차원에서의 공급이죠? 예, 육적인 차원, 물질적인 차원, 일용할 양식 족한 은혜 주시고 또 뭡니까? 영적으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정도로, 그러니까 영육의 풍성한 공급, 만족을 주시는 분. 광야 생활하고 장막, 그 얼마나 장막이 또 다른 말로 초막이잖아요. 그래서 초막절이고 장막절인데 초라한 집을 짓고 그래 가난하게 살고 어려움 가운데 광야 생활 하는데도 주님은 풍성하게 추수하게 하신다. 영육의 만족을 주신다. 그것을 기념하는 게 초막절, 장막절인 것입니다. 근데 그 초막절에 주님께서 마지막 끝날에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 초막절의 의미 그대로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이 초막절의 진정한 공급, 추수를 주는 하나님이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광야 같은 인생 살아도 장막 속에 살아도 나는 공급해 줄 거야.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칠 정도로 영육의 만족을 주는 사람이 나이니 누구든지 이제 다른 거 찾지 말고 나에게로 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초막 지음에 살아가는 분 있습니까? 장막 같은 초라한 삶을 살고 있는 분 있습니까? 이 명절 끝날에, 이 초막절 끝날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도록 영육의 만족을 줄게. 성령을 보내줄게. 말씀하시는 분. 누가 성령을 보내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명절 끝날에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어, 저와 아주 친한 우리 동료 목사님, 형님이 있습니다. 아, 이 목사님 최근 카톡 프로필에 아, 이런 문구를 썼는데 이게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 우리가 이 초막 절 이 끝날에, 명절 끝날에, 사실 지금 시즌이 명절 끝날의 시즌입니다. 곧 있으면 추수감사 주일이 다가오죠. 그러니까 명절 끝날의 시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 이거구나. 공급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근데 그게 딱, 아, 우리 형님 목사님의 카톡 프로필 그 문구였습니다. 이렇게 문구를 썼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둘러보니 은혜, 돌아보니 감사, 내다보니 소망. 아, 이 문구가 얼마나 마음에 와닿았던지요. 딱 오늘 본문을 그냥 요약하는 것 같아요. 명절 끝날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장막생활 했지만 주님께서 어, 은혜 베푸시고 여기까지 이끄신 걸 보면서 보세요. 돌아보니 감사한 것뿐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 삶을 쭉 둘러보니 아, 이게 모든 게 은혜였어. 주, 주님께서 장막 같은 내 삶 돌아보니, 아, 둘러보니 모든 게 다 은혜야. 돌아보니 감사야. 그리고 이 시점에서 해야 될 거 뭡니까? 내다보니, 앞을 내다보니 소망인 것입니다. 왜 오늘 말씀 말씀하고 있잖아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성령으로 채워줄 것이다. 걱정하지 마. 지금까지 장막 속 인생 살아왔던 너희의 삶, 만나와 메추라기로 축복했고 초실의 은혜도 줬고 성령도 줬고 어, 영육의 공급을 주었는데 앞으로 더 그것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정도로 어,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할 거야. 말씀하시니, 약속하시니 내다보니 소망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보면서 그냥 이 본문을 이렇게 딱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아, 둘러보니 은혜, 돌아보니 감사, 내다보니 소망. 여러분 이 고백 오늘 드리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의 적용 포인트로 오늘 계속 이 고백을 드리길 바라겠습니다. 둘러보니 은혜, 돌아보니 감사, 내다보니 소망. 공급하시는 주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게 하실 그 진정한 공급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세 가지의 고백 드리며 오늘 하루를 보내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셨습니다.